안녕하세요. 오늘은 2026년 1월 27일 경제와 주식시장에서 꼭 짚어야 할 핵심 이슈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는 단순히 오르냐 내리냐를 맞히는 게임이 아니라 어떤 변수가 시장의 방향을 결정하고 어디에서 변동성이 커질지를 읽는 구간입니다. 특히 미국과 한국 모두 실적 시즌이 본격화되는 동시에 금리 이벤트가 겹치면서 투자자들이 예민해진 상태인데요. 오늘은 시장이 신경 쓰는 포인트 5가지를 중심으로 현실적인 투자 관점에서 풀어보겠습니다. 시장 1순위 변수는 슈퍼 어닝과 FOMC 주간입니다. 이번 주 글로벌 증시는 한마디로 실적이 방향을 만들고 금리가 속도를 정한다는 구조입니다. 미국에서는 대형 기술주 실적 발표가 이어지면서 시장 전체가 기업 실적을 중심으로 움직이지만 동시에 시선은 연준의 금리 결정으로 수렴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실적이 좋아도 금리 발언이 매파적으로 나오면 시장이 그 실적을 좋은 값에 사주지 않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즉, 기업이 돈을 잘 벌었는지보다 그 이익을 주식시장이 어떤 멀티플로 인정해줄지가 중요해진다는 뜻입니다. 이런 구간에서는 실적 발표 후 상승이라는 익숙한 패턴이 단순하게 반복되지 않습니다. 실적이 발표된 직후에는 강하게 반응했다가도 금리 민감도가 높은 종목은 금방 차익 매물이 나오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번 주에는 종목 뉴스보다도 시장 금리, 기대 인하, 횟수 변화 같은 금리 쪽 수치가 훨씬 강한 영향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한국 증시의 반도체 실적 프레임이 전체 심리를 좌우합니다. 국내 시장은 업종 순환매가 나올 수 있는 조건이 있지만 결국 중심축은 반도체입니다. 특히 코스피는 여전히 대형주의 영향력이 절대적인 구조다 보니 반도체가 시장의 상단을 열어주는지 여부가 전체 분위기를 결정합니다. 최근의 핵심은 실적이 좋아질 것이다라는 기대가 어느 정도 반영됐다는 점입니다. 이제부터는 실적이 좋아지는 것 자체보다 실적 발표 이후 기업이 어떤 가이던스를 제시하느냐가 더 중요해집니다. 기대보다 약하면 실적이 좋아도 재료 소멸로 흔들릴 수 있고 반대로 기대를 넘어서는 전망이 나오면 지수가 생각보다 강하게 탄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는 이익 전망이 바뀔 때 주가가 크게 움직이기 때문에 시장 참여자들이 가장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요약하면 코스닥이 어느 정도 활발해도 코스피의 핵심 체력은 반도체 쪽에서 결정되는 주간이며 이 프레임이 흔들리면 다른 업종도 버티기 어려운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원화 금리 인하 기대 약화가 변동성을 키웁니다. 오늘 국내 시장에서 투자자들이 특히 주의해야 할 변수는 금리 인하 기대가 약해지는 흐름입니다. 주식시장은 단순히 기업 실적만 보는 곳이 아니라 금리 수준에 따라 기업 가치를 계산하는 방식 자체가 달라집니다.
금리 인하가 가까워질수록 성장주, 기술주에 대한 평가가 좋아지고 반대로 인하 기대가 멀어지면 시장은 더 보수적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인하 기대가 약해질 때 가장 먼저 흔들리는 건 고평가된 종목들입니다. 또 하나는 환율입니다. 달러 강세나 원화 약세가 이어질 경우 외국인 수급에도 영향을 주고 원자재 가격 및 기업 원가 구조에도 부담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주가가 좋은 뉴스에 조금 오르고 나쁜 뉴스에 크게 빠지는 형태로 변동성이 커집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때 가장 중요한 전략이 무리한 추격 매수를 피하고 눌림 구간을 기다릴 수 있는 인내심입니다. 금리와 환율이 흔들릴 때는 상승장이 와도 직선으로 가지 않습니다.
미국 시장의 반도체 변수와 일본 엔화 금리 이슈가 함께 움직인다. 이번 주 미국 시장은 미국 내부 변수만 보는 장이 아닙니다. 특히 최근 들어 일본 금리 정책 변화가 엔화 흐름을 바꾸면서 글로벌 자금 이동의 방향이 요동칠 수 있는 구간이 종종 나오고 있습니다. 엔화가 강해지면 달러 강세 흐름이 완화될 수도 있지만 동시에 글로벌 투자자들의 포지션이 바뀌면서 기술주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여기에 반도체 섹터의 실적과 가이던스까지 겹치면 시장은 더 민감해집니다. 반도체는 현재 미국 증시 내에서도 심리적 중심에 가까운 섹터인데요. 특정 기업의 실적이 전체 업황 기대치를 바꾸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뉴스 한 줄로 장 분위기가 바뀌는 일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미국 실적이 좋다는 메시지를 곧이곧대로 받아들이기보다는 그 실적이 금리와 환율 프레임 속에서 어떻게 재해석되는지를 함께 봐야 합니다. 결국 미국 시장은 이번 주 호재가 악재가 되는 순간도, 악재가 호재가 되는 순간도 같이 나타날 수 있는 복합 장세입니다.
테마 이슈로 게임주, STO, 원화 스테이블 코인, 단기 수급 구간입니다. 국내 시장에서는 단기 테마가 눈에 띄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특히 게임주를 중심으로 움직임이 나오면서 STO, 원화 스테이블 코인 같은 이슈가 결합되는 장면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테마는 종종 미래의 성장이라는 명분을 달고 오지만 실제로는 정책 기대감, 제도 변화 가능성, 수급 쏠림이 핵심 동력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테마 접근은 투자자가 가장 냉정해야 합니다. 테마가 강할 때는 누구나 이제 시작처럼 느끼지만 테마의 본질은 시장 참여자들이 같은 키워드에 동시에 몰리는 현상에 가깝습니다. 즉, 흐름이 이어질 수는 있어도 뒤늦게 들어간 사람에게 불리한 구조가 자주 반복됩니다. 따라서 이런 구간에서는 테마를 추격하기보다 어디서 물량이 쌓였는지, 어디서 거래가 폭발했는지, 재료가 소멸되면 어느 구간에서 급락이 나올 수 있는지를 먼저 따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리하면 이번 주 테마는 기회일 수 있지만 동시에 가장 빠르게 위험해질 수 있는 구간이며 수익보다 리스크 관리가 우선인 흐름입니다.
정리하면 핵심은 5가지입니다. 첫째, 이번 주는 실적 시즌이지만 결국 금리가 시장의 속도를 결정합니다. 둘째, 국내 증시는 반도체 실적 프레임이 무너지면 전체 심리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셋째, 금리 인하 기대 약화와 환율 변동은 성장주 중심의 변동성을 키울 가능성이 있습니다. 넷째, 미국 시장은 실적뿐 아니라 엔화 및 글로벌 자금 흐름까지 함께 반영되는 복합 장세입니다. 다섯째, STO, 스테이블코인, 게임주 테마는 단기 수급의 성격이 강하므로 추격보다 리스크 관리가 중요합니다. 이번 주는 공격보다 균형이 필요한 주간입니다.